안녕하세요. 애월아낙입니다. 1월 19일, 어느새 2024년도 19일이나 지나갔군요. 네, 저녁 5시 54분, 현재 기온 12도, 엄청 따뜻합니다. 왜 이래 이거? 왜 와이프가 움직이지? 비 오나? 비 안 오는데. 비가 오는구나. 와이프 똑똑하네요. <laughs> 오늘 서귀포 대정읍으로 지난주인가 레드향 따러 갔던 그 농장에 오늘은 천혜향을 따러 갔어요. 7시 반까지 오라고 해서 그 언니랑 우리 집에서 7시에 출발하면 되겠다 생각했는데 세상에 7시에 한림농협에서 그 중국 청년을 한 명 태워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언니 6시 40분까지 오세요. <laughs> 그렇게 해서 아침에 6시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6시 40분 출발해서 7시에 태우고 농장까지 가니까 딱 7시 반이더라고요. 근데 농장에서 다음부터는 조금 더 일찍 오래요. 그래서 내가 일찍 오는 건 상관이 없는데 해가 안 떠서 작업을 시작할 수 있겠느냐 했더니 요즘에는 7시 10분, 20분 되면 시작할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알겠다고 했어요. 10분, 20분 당겨가는 게 무슨 큰일 날 일도 아니고. 그런데 이제 천혜향이 되게 예뻐요. 귤처럼 생겼잖아요. 대부분 만감류가. 근데 천혜향은 귤의 아주 탱글탱글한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귤은 약간 동그리 납작하잖아요. 얘는 완전히 야구공처럼 동그랗진 않지만 그래도 되게 동글동글하고 그 다음에 탄탄해요. 먹어봤는데 아직 산이 안 빠져서 새콤달콤이긴 했으나 아, 이 집 천혜향 맛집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천혜향은 색깔이 한라봉보다 더 약간 붉은 빛이 나요. 레드향보다는 연하고 한라봉보다는 진하고. 그런데 요 녀석의 가장 무서운 점이 뭐냐면 가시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요.
작게는 1cm짜리 가시부터 시작해서 길게는 한 6cm, 7cm짜리 가시가 뾰족뾰족하게 나 있어요. 뭐 일하다가 손에 가시 긁히는 거 아주 대수롭습니다. 그리고 심지어 제가 그 야상을 입었거든요. 야상 안에 패딩 입고, 야상도 두껍잖아요. 겨울 야상이니까. 그 안에 니트 한 장 입고 이랬는데 그 등에 그 야상을 뚫고 들어와서 등을 찔러요. 그리고 뭐 엉덩이 이런 데도 찔려요. 왜냐면 이 나무를 바깥에서만 따는 게 아니라 나무가 조금 크면 가지 안에 들어가서 중간에 걸 따야 되거든요. 뭐 그 이파리 싸대기는 진짜 아픈 것도 아니에요. 물론 그것도 아프지만 와우, 가시가 얼굴 할킬까 봐 겁나는 거예요. 점심 먹으러 가서 장갑을 벗었더니 손에 가시 흉터가 몇 개나 있더라고요. 그래 일하면서 아야 아야 했던 게 이렇게 흉터로 남은 거예요. 근데 같이 간 언니는 피부가 조금 이렇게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가시가 긁힌 데는 아프면서 막 이렇게 부어오르고 가렵고 그래서 되게 고생하더라고요. 그것도 좀 이렇게 뭐라노, 오전에 해보고 적응이 됐다고 오후에는 덜 찔리는 거 있죠. 근데 지금 제 손, 네, 뭐 여기저기 긁히고 엄지손톱 밑에 아프고 뒷목 아프고 <laughs> 그렇습니다. 근데 있잖아요. 너무 그 초록 잎사귀 가시가 달린 그 줄기에 천혜향이 동글동글하게 주황빛으로 그렇게 막 주렁주렁 어떤 때는 대여섯 개씩 어떤 때는 두 개씩 세 개씩 혹은 한 개씩 이렇게 달려 있는데, 이게 아주 조그만 거는 그런 생각이 안 드는데 약간 어느 정도 사이즈가 있고 굉장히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아이들이 있잖아요. 그런 아이들 보면 감정이 왜 경이롭다라는 느낌이 들어요. 와, 얘들은 어떻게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매달렸을까? 어쩌면 이렇게 맛있을까? 계속 이제 그런 일을 하다가 너무 피곤하고 하면 아우 지겨워 이렇게 할 날도 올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직까지 굉장히 경이롭더라고요. 그리고 맛있었어요. 그 사장님이 이제 이 농원의 사장님 말고 저를 이렇게 이제 농장에 가서 좀 따오라고 시킨 사장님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제가 택배 작업하는 그 회사.
전화가 와서, 남자 사장님이 전화가 와서 맛이 어떻냐고. 그래서 내가 중간 거 먹어봤더니 괜찮아요. 그러니까는 작은 거 큰 거 다 먹어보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모님 있는 데서 작은 거 큰 거 다 먹었는데, 작은 거는 정말 작거든요. 탁구공만한 사이즈, 그거보다 조금 더 큰 애들도 있었는데, 걔들은 간이 정말 새콤달콤 정말 맛있는 거예요. 침 고여. 그래서 이제 큰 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맛있어 보이는 걸 골랐더니 그 농장 사모님이 맛없어 보이는 걸 먹어야 맛있는 거는 다 맛있다고, 맛없어 보이는 걸 먹어야 요 농장의 맛을 알 수 있다고 해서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. 대중소의 맛이 조금씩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다 맛있었어요. 그래서 내가 사장님한테 사장님 대중소 먹어봤는데 다 맛있어요 이랬더니 농장에 사모님 계신다고 그런 거 아니에요? 이러더라고. 내가 아니고요. 사모님은 제가 맛있어 보이는 거 먹으려고 하니까 맛없어 보이는 거로 골라줬어요. 그래야지 맛을 알 수 있다고요. 근데 맛 좋아요. 모양도 좋고요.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. 다음 주에도 아마 제 생각에 월화는 꽂아놓고 가야 되고, 수목도 어쩌면 그댁 농장이 비닐하우스가 우리가 봤던 두 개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. 그 주변에 있는 게 다 그댁 비닐하우스였어요. 한라봉, 천혜향, 레드향 뭐 다 있더라고요. 완전 깜놀. 겁나게 부자. <laughs> 그 시아버지가 아마 그 농사를 물려주신 것 같아요. 그런데 그러더라고요. 농사는 자기들이 다 짓고 관리하는데 시누이들이, 아버님 돌아가시고 나서 시누이들이 재산 똑같이 나눠 가져야 된다고 소송 중이래요.
안녕하세요.
어서와.
오늘 비 안 왔어? 하루 종일?
오, 바람 불고 비 오고 했지. 바람 엄청 불어서 비닐하우스 안에 완전 시끌시끌.
아, 비닐하우스 안에 진짜.
정말 귀가 따갑더라. 너무 시끄러워가지고. 저는 지금 경이랑 우리 합창단, 루아흐 합창단 임원단 모임을 가고 있습니다. 반 이상이 임원이에요. 19명에 임원이 12명이에요. 그래서 한경에 김치찌개 맛집 더 애월이라고 있어요. 한경에 있는데 왜 이름이 더 애월인가 모르겠지만 체인점이랍니다.
2호점.
아, 2호점인 거야?
응.
다른 더 애월은 없는 거야?
애월에, 응, 애월에 1호점 있어요.
아, 애월에 1호점이 있고 한경에 더 애월 2호점을 냈대요.
응.
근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우리 단원집이에요. 우리 테너 파트장님 집이라서 테너가 2명인가 3명밖에 없어갖고 그분이 <laughs> 파트장이에요. 왜냐하면 한 분은 단장이거든요. <laughs> 너무 재밌지 않나요? <laughs> 아무튼 뭐 전 회원의 간부화입니다.
나쁘지 않아요. 다들 책임감이 있으니까요. 제가 제일 책임감이 없는 것 같아요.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해가지고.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제 저녁을 먹으러 가고 감사히도 내일은 또 휴일입니다. 정말 불금 만세예요. 불금 만세. 비가 오고 주말까지 비가 온다 그러죠. 아, 맞다. 다음 주 월화는 눈이 온다 그래서 눈 오면 네, 천혜향 따로 안 가요. 눈 그치면 갈 거예요. 사실 눈이 와도 이렇게 밑에 쪽에는 눈이 안 쌓이거든요. 근데 우리 집은 네, 고립입니다. 그래서 눈이 오면 행복한 고립을 또 꿈꾸면서 그렇게 집에 있을 거예요. 아무튼 저는 오늘 루아흐 저녁 모임 가서 맛있게 먹고 회의 잘 듣고 뭐 제가 특별히 할 말은 없어서 잘 듣고 그렇게 불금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행복한 불금 보내시고요. 눈 깜짝할 새 1월이 3분의 2가 지나가 버렸어요. 설도 있고 뭐 정신없죠? 새해의 설에. 하지만 정신 잘 차리고 네, 1월을 아름답게 또 알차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오늘 회의 가는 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애월 아낙이었습니다.